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어, 다이어리 꾸미는 영상으로 들고 왔고, 일단 약간 새벽에 찍는 거라서 목소리가 작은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떡메모지는 먼저 골라왔어요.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떡메모지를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어, 제가 쓰려고 또 하나 빼놓은 떡메모지가 있거든요. 아, 아니다. 이렇게 어, 떡메모지가 하나 더 있다는 게 이 떡메모지고, 이렇게 가려져서 없어진 줄 알았는데 여기 가운데 있네요. 이렇게 세 가지 도안의 떡메모지를 사용을 할 거고, 그리고 뭐 스티커들은 그냥 제 책상 주위에 있는 스티커들로 꾸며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도 어, 제 책상 주위에 있는 아이들로 꾸며보려고 따로 가지고 오지는 않았고요. 일단은 이 세 아이의 떡메를 붙여볼 건데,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이고, 어, 쓸 공간이 부족하면 이런 빈칸에다가 쓰려고 어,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오늘은 약간 파란색 위주로 꾸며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날씨가 어, 굉장히 좀 쌀쌀했기 때문에 어, 파란색으로 꾸며보려고 하고, 음, 풀테이프가 있어야 되는데 풀테이프 좀 찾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풀테이프를 찾고 왔고, 풀테이프도 거의 다 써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떡풀도 사야 되고 해가지고 일단, 일단 떡매들을 붙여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떡매들을 다 붙여주고 왔고, 그 다음에 어, 주위에 스티커들을 붙여볼 건데 약간 하늘색 느낌으로 꾸미려고 하니까 어, 이런 식으로 붙여주면 될 것 같고, 한번 그냥 인스들을 골라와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어, 그 주위에 이 아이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뭔가, 어, 마법사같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하늘색이다 보니까 잘 어울, 하늘색이고 하다 보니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걸로 어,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것도 잘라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잘라주고 왔고, 저는 이런 여백을 어, 칼로 따로 자르진 않아요. 귀찮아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것, 이 떡메도 약간, 어, 약간 마법사 느낌이 나서 <clears throat> 이 아이를 붙여주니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한번, 어, 인스들을 한번 찾아서 저 주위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투명 버전인 것 같네요. 일단 이렇게 붙이고 약간 스칼럽 같은 것도 붙여주면 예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laughs> 붙여주고 밭에도 이 아이로 아이고, 이렇게 저는 항상 찢어서 아이고, 붙이는 걸 좋아해요. 이런 식으로 여기 아 보이지 않으시겠지만 요 맨 밑에다가 붙여주고 어, 이것도 붙여볼까 하는데 이거는 제가 항상 투명 스티커는 모조지로 만들어서 활용을 하잖아요. 그런 방식으로 한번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라벨지에다가 붙인 다음에 잘라주고 왔고요. 이거를 한번 여기 다이어리에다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자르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 자르는 것까지 보여드리면 진짜 지루해 하실 것 같아서 그냥 어, 자르고 난 다음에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고 이것도 한번 잘라보았어요. 약간 시간 여행하는 느낌으로 음, 해보고 싶어서 시계를 이렇게 잘라왔고 이거는 여기 사이드에다가 어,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붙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남은 거를 남은 짜투리를 가위로 잘라주시고 이 남은 짜투리도 그냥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으니까 이거는 다른 반대쪽에다가 이렇게 붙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 하나 붙이고 짜투리는 여기에다가 붙여보았고요. 그 다음에 약간 이런 꽃이나 새 같은 것도 붙이면 예쁠 것 같으니까 이것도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어, 아직 겨울은 아니지만 어, 이게 왠지 이 하늘 파란색 컨셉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가지고 왔고 이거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음, 아직 겨울은 아니지만 <laughs> 이렇게 이거는 밑에다가 붙여주었고요. 음, 그 다음으로 약간 허전한 부분들이 눈에 보이기는 하는데 음, 허전한 부분은 제가 제일 자주 사용하는 아이들로 한번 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곰돌이도 요즘 나라 잘 쓰고 있는 아이들 중에 하나이고 이거를 여백을 잘라서 붙여야 예뻐 보이기 때문에 여백을 빨 잘라서 붙여주고 이게 접착력이 약해요. 그래서 그 꼭 풀테이프로 한 번 더 붙여서 붙여줘야 되고 이것도 한번 써볼게요. 빨간색. 파란색 컨셉으로 가려고 노력은 했지만 <laughs> 점점 약간 핑크톤이 되어가고 있는 느낌이 들지만 그래도 예쁜, 예쁘니까 잘 어울리니까 괜찮은 다꾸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서 붙여주시고 음, 그 다음에 실 스티커들을 붙여보도록 할 거예요. 실 스티커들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어, 사용할 실 스티커들을 갖고 왔는데 이게 송꽃님 건데 인스가 여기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것도 꺼내왔고 일단은 어, 이거 먼저 붙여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그냥 이 선은 그냥 투명 그대로 쓸 거니까 따로 붙이지 않고 이렇게 잘라서 바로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음, 약간 밑에다가 안 보이시는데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었고 그 다음에 이런 보석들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잘라서 잘라서 붙이, 붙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어, 옆에다가 카드 옆에다가 붙여주었고, 그 다음에 실 스티커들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해가지고 다 꾸며주고 왔고, 이런 식으로 다 붙여주고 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 꾸며주고 왔고, 이제 반을 갈라서 한번 끼워보는, 어, 끼워보도록 할게요. 같이 이거 커터칼 가지고 왔고, 아, 커팅 매트? 응. 가지고 왔고, 일단 잘 맞춰서 잘라주셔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약간 <laughs> 삐뚤게 자른 것 같은데 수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약간 삐뚤게 자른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펀치로 음, 뚫어야 되는데 지금 책상이 되게 지저분해가지고 그 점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지금 열심히 치우고 있는 중이라서 영상은 찍어야 되겠고 치우긴 치워야 되는데 일단 펀치로 다 뚫어주시고 아마 일기는 어, 나중에 쓸 것 같아요. 밀리면 안 되는데 일기는 영상 끝나고 쓸 것 같고 한번 어, 꽂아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제 다이어리이고 어머, 일기가 있어서 약간 느낌이 확 다르죠. 그때 어제는 빈티지하게 꾸몄는데 오늘은 약간 파란색 느낌으로 꾸며가지고 느낌이 확 달라졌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다이어리에 끼워진 모습이고 어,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아서 어, 좋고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